안녕하십니까. 저 대한전공의협의회 비상대책위원회.
네, 안녕하십니까. 대한전공의협의회 비상대책위원장 한성존입니다. 먼저 한국환자단체연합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된 점 진심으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윤석열 정부는 일방적이고 폭압적인 정책 추진으로 저희 젊은 의사들을 몰아붙였습니다. 근거 없는 2,000명 증원을 발표함과 동시에 집단행동교사 금지 명령서가 송달되었고, 이후에도 면허 취소와 법적 최고형을 운운하며 협박은 지속되었습니다. 자택으로의 명령 송달과 공시 송달까지 학교와 병원밖에 모르던 저희에게는 크나큰 공포로 다가왔습니다. 처음 겪는 그 공포와 두려움 속에서 저희는 삶의 터전인 수련병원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방적인 정책 추진 그 자체도 문제였지만 현장의 의견이 반영되지 않은 정책들이 그대로 추진되었을 경우 현재도 왜곡되어 있는 중증 핵심 의료는 더욱 빠른 속도로 무너질 것이 분명했습니다. 앞으로는 수급추계위원회를 통해 과학적인 근거를 기반으로 의료 인력을 추계하고 실제 의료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한 지속 가능한 의료개혁이 추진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1년 5개월 이상 길어진 의정 갈등으로 인해 불편을 겪고 불안하셨을 국민 여러분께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사태가 장기화된 데 대해 의료계 또한 책임에서 자유롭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울러 의료계를 대표하고 이끄는 위치에 있었던 일부 의사들의 부적절한 언행으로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 대한민국의 일원인 젊은 의사로서 깊이 사과드립니다. 저희는 앞으로 전문성을 바탕으로 사회적인 책무를 다하고 보다 나은 의료 환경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긴 세월 국민과 의료계 모두 상처받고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런 일이 다시 생기지 말아야 한다는 점에는 공감합니다. 다만 전 정권에서 경험했듯이 업무 개시 명령을 포함한 온갖 불법적인 명령들, 어떠한 입법을 하더라도 과도한 규제와 억압으로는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이솝우화 해와 바람에 나왔듯 거센 바람이 아닌 따뜻한 햇살이 젊은 의사들과 국민들을 상처받은 마음을 위로해 주길 바랍니다.
중증 핵심 의료의 재건과 지역의료 불균형 문제에 대해서 저희 젊은 의사들도 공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건 회복된 신뢰를 바탕으로 대한민국 미래 의료를 재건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자리도 그를 위한 하나의 중요한 발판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이 환자와 의사 간의 유대를 다시 회복하는 전환점이 되기를 바랍니다.